대세가 플랫폼 비즈니스로 가고 있어요. 플랫폼 비즈니스들이 치킨 게임을 하고 있어요. 플랫폼 비즈니스를 위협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될 수가 있다. 저는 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다음 비즈니스를 내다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999년도에 imkorea.com이라는 쇼핑몰을 만들었다가 사실은 큰 투자자를 만나지 못해서 사실은 주저앉았죠. 거의 같은 시기에 시작했던 아마존이라든가 알리바바는 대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저는 이 데스밸리를 지나지 못하고 시체가 돼서 월세방에 갔습니다. 거기 3년 동안 있는 동안에 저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다시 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생각했을까요? 천만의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시대는 변하기 때문에 이 플랫폼 비즈니스도 언젠가 다음 세대 비즈니스에 의해서 주저앉는 날이 올 거다. 그러면은 그 약점이 무엇인가? 너무나 많은 공급자들이 공급을 하다 보니까 우리 소비자들은 뭐를 선택을 해야 될 건지가 헷갈려. 그 다음에 많은 공급자들이 공급을 한다고 가격이 꼭 떨어지느냐? 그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포탈에 들어가가지고 구매하려고 하면 어떤 것이 제일 좋은지 헷갈리잖아요. 그리고 또 샀는데 잘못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또 다음에 살 때 그거를 사는 것이 아니고 또 뭐가 좋은가 맨날 찾아서 헤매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 문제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10%를 잘못 사면 실제로 가격은 10% 올라가는 거고, 50%를 잘못 사면 2배 비싸게 사는 거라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플랫폼 비즈니스의 약점을 보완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그런 모델을 만들어낸다고 하면은 이거는 틀림없이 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다음 비즈니스, 포스트 플랫폼 비즈니스가 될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한 3년을 고민하는 가운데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그 가능성을 본 거예요. 플랫폼은요, 모든 소비자와 모든 공급자를 만나게 하는 곳이 바로 플랫폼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플랫폼에 모여있는 소비자들은 전부 다 모래알인 거예요. 각자가 다 붙어 있어요. 그렇죠? 소비자들이. 소비자가 조직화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예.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같은 인터넷 쇼핑몰 비즈니스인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 오고 두 사람 올 때마다 조직화가 돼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 어딘가는 이렇게 소속돼 있죠? 그런데 이 플랫폼도 돈을 벌지만은 여기도 돈을 벌어요, 못 벌어요? 벌죠. 예. 자, 이 사람들은 이쪽으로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죠. 그런데 여기 있는 모래알들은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지금 플랫폼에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면은 어때요? 뭐 주는 거 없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어때요? 애터미에 한번 왔더니 아이, 더 싼데? 더 좋은데? 여기서는 35% 수당을 주네? 그러면은 애터미에 한번 왔던 사람이 다른 플랫폼에 이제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요. 이쪽으로 오면은 가지를 않고 저쪽에 있는 사람은 계속 이쪽으로 오고, 그러면은 시간만 지나면은 지금 현재 뭐 100조, 200조를 하고 있는 그런 플랫폼보다도 이 애터미 비즈니스가 더 커진다, 안 커진다? 커진다. 시간 문제다 하는 거예요. 시간 문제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계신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시작 단계에 있는 거예요. 미래의 비즈니스, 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다음 단계인 비즈니스를 지금 시작 단계에 있는 거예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원리와 원칙에 의하면은 분명히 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이길 수 있는 그런 DNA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리와 원칙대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경영하는 회사가 전 세계 단 한 회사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애터미에서요, 제품 비싸거나 품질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지 마세요. 그런 아이템은 애터미에서도 죽어버려야 돼. 그러면 진짜 소비자들이 원하는 상품만 살아남는 거다 이거야. 그런데 많은 네트워크 회사들이 체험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소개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다 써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어떻든 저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정말 교과서대로 원리 원칙대로만 바꾼다고 하면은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 그 가능성을 본 거고, 그래서 이 애터미 비즈니스를 차세대, 다음 세대 비즈니스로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보고 애터미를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